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전 세계에서 발표된 재밌는 짧은 영어 뉴스를 읽으며 다양하게 영어를 공부하는 Fun Reading, 짧은 뉴스로 영어 뽀개기 열다섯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제가 재밌는 사진을 좀 많이 보여드릴 텐데요. 영어 기사들 계속 읽으면서 또 여러분 영어 실력도 향상시키고 재미있는 시사 상식도 늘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가장 먼저 캐나다 아파트 평균 렌트비는 얼마일까? 제가 캐나다 살고 있는데 평균 렌트비 궁금하시죠? <laughs> 한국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 기사에 나온 걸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또 두 번째 재밌는 기사입니다. 항공기 일 등석을 일반석과 바꾼 사연. 한 청년 얘기인데 왜 그랬을까요? 자, 재밌는 사연이 나옵니다. 자, 또 하나가 마지막으로 핵전쟁에 대비한 이만 불짜리 지하주택. 가끔 그런 뉴스 들어보셨죠? 핵전쟁이 팍 터지면은 이제 생존하기 위해서 이 땅속에 집을 이렇게 마련하는 그런 뉴스가 있는데 이만 불짜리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짜리 아주 좋은 지하주택이 있어요. 제가 사진을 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자, 아파트가 나오네. 그죠? 아파트가 쫙 나와 있고 아파트에 관계된 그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짧은 뉴스인데 먼저 헤드라인 먼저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래요.
Rental rates in Vancouver rise again, average price breaks two thousand three hundred dollars a month for a one-bedroom apartment.
가장 먼저 rental rates라고 되어 있습니다. In Vancouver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러니까 밴쿠버의 rental rates가 그 뜻이에요. rental이라는 단어는 아실 거예요. 임대하는 거, 임대. rent는 임대, 임대하다는 뜻이고 rental이 임대인데 rate가 바로 뭘까요? 예, rate는 요금, 수수료 혹은 뭐 비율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 지난번에 이자율이 뭐였었죠? 금리가 interest rate였었죠. rental rate는 그럼 뭐가 될까요? 임대료가 되겠습니다. 임대료. 자, 임대료를 갖다가 rental rate라 그래요. 그러니까 밴쿠버에 캐나다 서부 지역에 있는 큰 도시죠. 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밴쿠버 지역의 임대료예요. 임대료가 rise again, again 또다시 올랐대요. 그러니까 임대료가 계속 오르고 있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오르냐면은 자, average price니까 평균 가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쪽에 임대료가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 평균 가격, 평균 가격이 break 했답니다. 자, break는 여기서 어떤 뜻이겠습니까? 깨트리다. 그러니까 돌파하다는 뜻이에요. 얼마 얼마 뛰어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삼백 불을 갖다가 드디어 돌파했다는 거예요. A month니까 한 달에, 한 달에 평균 임대, 임대료가 밴쿠버의 평균 아파트 임대료가 이천삼백 불을 돌파했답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한 적어도 이백오십만 원 가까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그것도 어떤, 어떤 아파트냐면은 for 뭘 위한 아파트냐면은 a one bedroom apartment입니다. 그러니까 one bedroom이니까 침실이 하나 있는, 그러니까 방이 하나 있는 그런 작은 아파트의 월간 평균 임대료가 밴쿠버가 이천삼백 불을 돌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one bedroom이면은 한 가족이 살긴 부족하죠. 그러니까 가족이 살려면 적어도 two bedroom 정도가 필요한데 그러려면 당연히 이거보다 훨씬 비쌉니다. 이것은 one bedroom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비싸죠. 저도 이거 살고 있지만은 렌트비가 계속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이제 좀 더 세부적인 뉴스 기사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래요.
Rents have climbed steadily across the country, a result of soaring interest rates and persistently low vacancy rates in metro centers.
자, 그래서 rent란 단어가 나왔는데 이걸 제가 설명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여러분 렌트 하면은요, 임대란 뜻도 있지만 이 자체가 임대료란 뜻도 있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rental rate를 갖다가 한 단어 줄이면 그게 렌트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렌트란 단어가 임대료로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rent have climbed가 바로 뭐가 될까요? 그래서 rent는 바로 임대료를 가리킵니다. 임대료가 have climbed. climb 오르는 거죠. 상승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have 피피니까 계속 해오고 있는 겁니다. 임대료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steadily는 꾸준히란 뜻이죠. 꾸준히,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임대료가 오르고 있는데 어디로 오르고 있냐 하면은 across the country 기억해 두세요. 자, across란 말은 건너편에 그 뜻이 있지만은 뒤에 어떤 지역과 같이 사용될 때는요, 전체적으로 그 뜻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across the country가 되면은 전국적으로 그 뜻이에요. 만약에 across the city가 되면은 시 전체에서 그 뜻입니다. 여기서 뭘 가리킬까요? 캐나다 전국을 가리켜요. 뉴스가 캐나다 뉴스거든요. 그러니까 캐나다 전국적으로 렌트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밴쿠버뿐만 아니라 다른 캐나다 다른 도시들도 다 임대료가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a result래요. 이것이 바로 이 하이픈은 보충 설명입니다. 결과랍니다. 뭐의 결과냐면 soaring interest rate와 rate와 persistently low vacancy rate의 결과. 이거 두 개의 결과로 인해서 이렇게 렌트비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결과는 뭐냐면은 soaring interest rate래요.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죠? interest rate가 뭐라고요? 금리, 이자율입니다. soar란 단어도 무지 중요한 단어입니다. soar 하면은 오르다, 치솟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rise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oar. 자, 그러니까 치솟는 금리의 결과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집을 사기가 힘들어지죠. 은행에 돈을 빌려서 집을 사야 되는데 이자율이 올라가면은 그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높아지기 때문에 집 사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집을 사기 힘들어지니까 뭘 원하겠어요? 렌트를 원하겠죠. 그러니까 렌트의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바로 이것처럼 그 렌트비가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금리, interest가 금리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persistently라는 이 부사도 기억해 두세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요, 끈질기게, 집요하게 막 그 뜻입니다. 아주 고집스럽게 그 뜻이에요. 이 persist라는 단어가 몸무엇을 고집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절대 떨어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끈질기게 낮은, low 하면 낮은 vacancy rate 때문에 또 그렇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vacancy rate에서 rate는 요금이 아니라 비율이란 뜻이에요. 비율. 아까 제 rate에 비율이란 단어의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vacancy rate가 바로 비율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vacancy rate는 어떤 뜻일까요? 예, 공실률이에요. 즉 호텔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임대 아파트의 그 비어있는 비율입니다. 비어있는 비율. 왜냐하면 이 vacancy라는 단어가 비어있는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왜 여행 같은 거 하실 때 no vacancy라고 호텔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빈 방 없다는 뜻입니다. 방이 다 꽉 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vacancy rate는 비어있는 비율. 아, 낮은, 낮은 공실률 때문에 때문에 근데 어디에서요? Metro center. 자, metro center란 말은 metro가 도시란 뜻이 있거든요. 그 센터는 뭘까요? 도시의 중심이죠. 즉 도심 지역, 다운타운 같은 그런 시내 중심가를 가리킵니다. 자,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렌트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대요. 전국에 걸쳐서. 근데 이것이 바로 뭐냐면 이거 이거의 결과랍니다. 하나가 뭐냐면은 치솟는 금리의 결과이고 또 하나가 아주 지속적으로 낮은 공실률의 결과래요. 아파트 공실률이 아파트 빈방이 없기 때문에 임대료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특히 도심 지역에서. 그렇죠? 뭐 시골 지역이야 뭐 빈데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도시 지역은 직장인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빈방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또 부동산과 관계된 또 경제와 관계된 좋은 내용들 많이 나와 있으니까 꼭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헤드라인부터.
Rental rates in Vancouver rise again, average price breaks two thousand three hundred dollars a month for a one-bedroom apartment. Rents have climbed steadily across the country, a result of soaring interest rates and persistently low vacancy rates in metro centers.
그 다음 두 번째 뉴스를 보겠습니다. 어, 비행기가 나오네요. 그렇죠? 비행기인데 이게 Virgin Atlantic이라는 그런 항공사입니다. 항공사와 관계된 어떤 기사인가 한번 보실까요? 내용이 약간 깁니다.
Man trades first-class seat for seat next to toilet with eighty-eight-year-old woman to make her dream come true.
Man, 남자입니다. 저기서 이 trade란 동사가 나오는데요. 아주 중요한 동사예요. 자, trade란 말 자체는 뭐냐면 이게 바꾸다는 뜻이죠. 뭐 거래하다, 교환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for나 with와 같은 전치사랑 사용되는 게 중요해요. 요걸 꼭 알아두세요. 바로 trade 뒤에 A for B가 나오면은 A를 B와 바꾸다는 뜻입니다. 즉 A와 B는 둘 다 사물을 가리켜요. 예를 그런 말 수 있죠. 뭐 내 차를 갖다가 네 오토바이랑 바꾸다. 그때는 이렇게 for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바로 A를 B와 바꾸다는 뜻이에요. 반면에 trade A with B가 나오면은요, 이것은 A를 이 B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이것을 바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with 뒤엔 사람이 나오고 for 뒤에는 사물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두 개가 다 나와 있는 거 아주 좋은 문장입니다. Man trade 뒤에 for가 나왔죠? 그러니까 요것을 요것과 두 개 사물입니다. 이것과 바꾼다는 뜻이에요. 자, 뭘 바꿔요? 자, first class seat은 뭐가 되겠습니까? 일 등석 좌석이죠. 비행기에서 가장 비싼 일 등석 좌석을 요것과 바꿨다는 거예요. 시트와 좌석인데 어떤 좌석이냐면 next to는 바로 옆에 있는 겁니다. toilet, 화장실이죠. 그러니까 비행기에 보면 화장실 칸이 화장실 있잖아요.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가장 싼 이코노미석을 가리킵니다. 가장 싼 일반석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남자가 엄청 비싼 일 등석 좌석을 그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이코노미 그 일반석과 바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trade 뒤에 with가 또 나왔죠. 그러니까 for 뒤에는 사물이 나오고 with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누구랑 바꿨냐면은 팔십 세 된 old woman, 한 할머니랑 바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머니의 할머니가 바로 이 화장실 옆에 있는 일반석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원래는요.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to 이하기 위해서. 자, make her dream come true. 자, 중요한 표현 바로 dream come true라는 말 많이 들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꿈이 꿈을 실현시키다는 뜻이에요. 꿈이 실현되다. 그러니까 make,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녀의 꿈이, 그녀의 꿈, 그녀는 바로 이 할머니죠. 그녀의 꿈이 실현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기의 일 등석 좌석을 그 일반석과 바꿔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의 꿈이 바로 뭐였겠어요? 일 등석 한번 타보는 거죠. 그죠? 일 등석 한번 타보는 게 할머니의 꿈인데 그걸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이 사람이 바꿔줬다는 겁니다. 아주 그 따뜻한 뉴스네요. 자, 그럼 밑에 있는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Recently, a flight attendant for Virgin Atlantic shared a story of her new favorite passenger.
자, recently, 최근이죠. 최근에 a flight attendant for Virgin Atlantic. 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flight attendant 꼭 기억해 두세요. 이게 바로 뭐냐면요. 승무원입니다. 승무원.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승객들 막 서비스 해주고 그러는 직원을 flight attendant라 그러는데요. 여러분 승무원하면 옛날에 뭐라 그랬냐면은 스튜어디스란 말 들어보셨죠? 스튜어디스. 여성 승무원을 스튜어디스라 그랬고 남자 승무원을 스튜어드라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요즘엔 이런 단어를 잘 쓰지 않습니다. 이게 남성 여성 이렇게 나누는 단어 잘 쓰지 않아요. 요즘에 왜 성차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에스에스 붙인 단어를 잘 쓰지 않고요. 또 요즘에는 스튜어디스란 말은 거의 듣기 힘들고요. 그냥 통일해서 flight attendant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승무원이 그 뜻이에요. 그리고 for니까 이거 이걸 위한 승무원, 즉 여기 소속의 그 뜻이에요. 자, Virgin Atlantic, 이게 바로 항공사 이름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게 Virgin Atlantic 항공사입니다. 항공사인데 그 소속의 한 승무원이 shared, 공유했다는 거죠. A story, 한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어떤 이야기, 어떤 이야기냐면은 그녀의 새로운 favorite passenger, passenger 승객이죠. 그녀가 좋아하는, 그녀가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한 한 새로운 승객에 대한 이야기를 승무원이 공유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Virgin Atlantic은 항공사 이름이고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중요한 단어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Virgin 하면은요, 이게 처녀란 뜻이에요. 처녀. 그러니까 한 번도 경험이 없는 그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Virgin Forest가 되면 forest가 숲이죠. 이게 뭘, 뭘까요? 처녀림 그 뜻이에요. 인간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런 숲 같은 것을 Virgin Forest라 그럽니다. 그리고 Atlantic은 무지 중요한 단어입니다. Atlantic은 대서양을 가리키죠. 일반적으로 앞에다가 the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the Atlantic 하면은 혹은 the Atlantic Ocean을 붙이기도 하는데 이게 바로 대서양, 바다를 가리키는데 물론 여기선 그냥 항공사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Virgin과 Atlantic 단어를 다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세부적으로 어떤 내용인가 제가 다음 페이지 설명드리고요. 일단 여기를 먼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Man trades first class seat for seat next to toilet with eighty-eight-year-old woman, to make her dream come true. Recently, a flight attendant for Virgin Atlantic shared a story of her new favorite passenger.
자, 바로 비행기 아니네. 이게 바로 일반석이죠. 이코노미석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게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약간 긴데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보세요.
She says two passengers, identified as Jack and Violet, spontaneously ended up in instant friendship at the airport.
짧지만은 중요한 표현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she는 아까 말한 그 승무원이겠죠? 그 승무원이 말하기를, 그 이야기를 공유한 승무원입니다. 자, 두 명의 passenger, 두 명의 승객들이에요. 두 명의 승객들인데 아까 앞에 그 승객입니다. 자기 그 일 등석 갖고 있던 승객과 다음에 일반석 갖고 있던 그 할머니 그 두, 두 승객이에요. 자, 근데 그 사람이 identified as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identify란 말이 식별하다는 뜻이 있거든요. 구별하다, 식별하다. 그래서 identified as가 되면은 이거 이거로 식별되다는 뜻이에요. 즉, 잭과 바이올렛, 사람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잭과 바이올렛으로 식별된, 이걸로 알려진 그 두 명의 승객들이 그 뜻이에요. 잭은 당연히 그 남자겠죠. 바이올렛은 그 할머니를 가리키겠습니다. 이 사람이 둘이서 spontaneously. 자, 이 spontaneously는 자연스럽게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둘이서 자연스럽게 ended up 하게 됐답니다. 자, end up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독해 같은 데 아주 상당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끝나다는 뜻이 아닙니다. end, end up 하면은 뭐 끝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이러이러한 결과에 이르게 됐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 즉 뒤에 있는 이런 결과를 이르게 만들어내게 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다시 이 두 명의 그 승무, 그 승객들이 자연스럽게 이런 인스턴트한 fellowship 관계를 만들어내게 됐다 그 뜻입니다. 자, 인스턴트란 단어 아시죠? 인스턴트가 뭡니까? 인스턴트 커피, 뭐 instant food, 그죠? 그래서 즉각적인 즉석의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즉각적인 우정 관계를 갖다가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이 둘이서. 어디에서? At the airport, 그 공항에서. 그러니까 그전엔 잘 모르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둘이서요. 근데 공항에서 막 비행기 기다리고 막 그러다가 비행기 기다리고 뭐 얘기하고 그러다가 둘이서 즉각적인 우정 관계를 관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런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이요.
She went on to say that Jack implied Violet would get more out of his first-class seat than he would.
자, 그래서 she 요것도 기억해 두세요. 자, went on to say that. went는 go의 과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go on to say가 되면은요, 계속해서 말해, 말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뒤에 that으로 같이 연결시켜줘요. 즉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she는 아까 그 승무원이죠. 승무원은 계속해서 말했다 that 이하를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내용을 계속해서 연결시켜서 이어질 때 쓰는 표현이 바로 go on to say예요. 그러니까 그녀는 계속해서 말했대요. that 이하를. 즉 뭐라고 말했냐면 잭이 그 남자 그 일 등석을 갖고 있는 그 남자죠. 이 사람이 imply 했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자, imply도 기억해 두세요. 암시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넌지시 간접적으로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잭이 암시하기를 Violet 그 할머니가 would 이거 할 거라고. 자, get more 무슨 말입니까? 더 많은 걸 얻을 수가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더 큰 것을 얻을 수가 있을 거라고 암시했다는 거예요. 자, out of는 뭐뭐로부터란 뜻이에요. 그의, 그래서 그는 바로 잭의, 잭의 first class seat, 바로 일 등석 좌석으로부터 이 바이올렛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암시했다는 겁니다. Than he would. 그래서 would로 연결되는 거죠. 이 Violet would에서 he를 같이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Than 뭐보다? 그래서 그는 잭이죠. 잭이 바로 get 얻는 것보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잭 그 일 등석을 통해서 잭이 얻을 수 있는 것보다 이 바이올렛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란 사실을 잭이 암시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똑같은 일 등석인데 일 등석인데 잭이 그 타는 것보다도 이 할머니가 타는 게 할머니가 더 큰 것을 이루어질 수가 있을 거다라고 잭이 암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Jack offered his first-class seat to her in exchange for her economy seat in the back.
그래서 잭이 자, offer는 제공한 거죠. 제안한 거죠. 잭이, 잭이 제공했습니다. 그의 일 등석 좌석을 to her, 그녀에게, Violet, 그 할머니에게. 자, 그리고 in exchange for는 뭐 무지 중요한 숙어죠. 뭐뭐의 대가로, 뭐뭐를 교환하의 그 뜻이죠. exchange가 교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녀의 그 economy seat, 그러니까 일반석, 그, 그것도 back, 뒤쪽에 있는 화장실 옆에 있는 그 가장 안 좋은 일반석 그 좌석을 대신해서 그걸 얻는 대가로 자기 일 등석 좌석을 그 할머니에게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가 평생 꿈이 일 등석 타보는 거였대요. 근데 팔십팔 살이니까 뭐 그런 기회가 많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그걸 보고서 딱하게 생각해서 자기 일 등석을 양보했다는 그런 아주 가슴 따뜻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사진이 뒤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바로 요 사진입니다. 요 사람이 잭입니다. 잭인데 청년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바로 바이올렛 할머니예요. 그래서 둘이서 공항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친, 친해져가지고 요게 바로 일 등석입니다. 딱 보기에 벌써 다르죠. 식사도 다르잖아요. 그죠? 원래 여기에 잭이 앉아야 되는데 이것을 이 할머니에게 양보해줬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네요. 요 뒷부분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She says two passengers, identified as Jack and Violet, spontaneously ended up in instant friendship at the airport. She went on to say that Jack implied Violet would get more out of his first-class seat than he would. Jack offered his first-class seat to her in exchange for her economy seat in the back.
예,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집의, 그죠? 집 실내 구조 같죠? 자, 뭐 소파도 있고 집 같은데 이게 일반 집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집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땅 속에 있는 집이에요. 자, 어떤 내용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부터 들어보세요.
This twenty thousand dollar underground shelter is where you want to be if the world ends.
자, 이, 이 이만 불짜리 underground shelter가 is 이거 이다 그 뜻입니다. 자, underground는 뭐예요? 지하죠. 그죠? 당연히 지하고, 자, shelter는 상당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Shelter는 피난처란 뜻이에요. 피난처. 그래서 이 bus shelter, bus shelter는 뭐냐면은 버스 정거장인데, 예, 버스 정거장에서 비 같은 거 피할 수 있게끔 이렇게 유리로 돼 있고 좌석 있는, 뭐 그런 버스 정거장 있죠? 그런 것은 bus shelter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bus stop도 정거장인데요. Bus stop은 그냥 기둥 같은 거 하나 있는 거 그런 데고, bus shelter는 이렇게 위에 유리도 있고 비를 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버스 정거장을 bus shelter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 이만 불짜리 지하 피난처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어디냐면 where you want to be 여기까지입니다. Where 당신이 be는 존재하는 거죠. 당신이 있고 싶어하는 그곳이다. 그 얘기예요. Where니까 바로 그곳에서 당신이 있고 싶어하는, 즉 이 집이 바로 당신이 있기를 원하는 그곳이다. If 만일 뭐하면 the world ends, 세상이 끝나게 된다면. 그러니까 핵전쟁 같은 것 때문에 세, 뭐 세계 삼 차 대전이라면 다 멸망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일이 생기게 될 경우에 아마 이만 불짜리 이 집에서 있고 싶어 할 거다. 그런 뜻이에요.
The shelters are buried deep into the ground for protection from anything.
자, 그 shelters, 이 집들, 이 피난처들이 are buried. 자, bury는 뭐냐면은 묻다, 매장하다는 뜻이었었죠. 이게 shelter가 buried, 매장된대요. Deep, 깊게, 깊게 묻힌답니다. Into the ground니까 땅 속으로, 땅 속으로 깊이 있게 묻히는 그런 집이라는 거예요. 이 shelter가 for 뭘 위해서? Protection, 보호를 위해서. From 어디로부터요? Anything, 어떤 것, 어떤 것으로부터도 보호하기 위해서 땅속에 깊이 묻히는 게 바로 이러한 shelter, 보호주택, 피난처 주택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의 가격이 얼마라고요? 한 이만 불 정도 된대. 그러니까 한, 한 이천오백만 원? 뭐 그 정도 되겠죠. 그죠? 지금 뭐 환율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썩 비싼 건 아닙니다. 물론 큰 돈이지만은요. 자, 그럼 그 밑에 문장을 보실까요?
You can see how they provide a ton of space and twenty feet below the ground.
자, you can see. 너는 볼 수 있을 거랍니다. How, 어떻게 그것들이, 여기서 they는 바로 이 shelters, 집들을 가리킵니다. 그것들이 provide, 제공하는지. 뭘 제공할까요? 자, 그 옆에 있는 a ton of라는 무지 중요한 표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톤이 뭐예요? 일 톤, 이 톤.
좀 무겁다는 뜻이니까 좀 무거운 걸 가리킬 때 톤이란 말 써주죠. 근데 이게 a ton of가 되면 많은 그 뜻입니다. 그래서 tons of랑 같은 뜻이에요. A ton of는 tons of랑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것은 셀 수 있는 명사에도 쓸 수 있고요. 셀 수 없는 명사에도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 ton of toys, 많은 장난감들. 자, toys는 셀 수 있는 명사죠. 여기도 쓸 수가 있고요. 반대로 a ton of money. 자, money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여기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장난감, 많은 돈 다 가능해요. 여기는 뭐가 쓰였습니까? space가 쓰였죠. 공간. 그러니까 이것이 당신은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이 집들이 수많은 많은 공간을 제공하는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 그리고 그것도 자, 이 이십 옆에 여기 하나가 붙으면 이것은요, feet란 뜻이에요. feet. 이십 피트. 한 삼 피트가 대충 일 미터가 되죠. 그러니까 이십 피트면 한 칠 미터쯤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피트 below는 밑이죠. 그러니까 땅 밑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피트 땅 밑에 있고 있고 있는 그 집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어떻게 또 얼마나 많은 공간을 갖다가 또 제공하는지가 너는 보게 될 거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 부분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his twenty thousand dollar underground shelter is where you want to be if the world ends. The shelters are buried deep into the ground for protection from anything. You can see how they provide a ton of space and twenty feet below the ground.
그 다음 걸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건 지금 땅입니다. 지금 땅 밖에 뭐가 숲 같은 게, 나무 같은 게 뚫음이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바로 요거예요.
It can easily be covered with sticks and twigs to be completely hidden.
자, it, it은 바로 그 집입니다. 이것이 easily, 자, be covered with라는 표현도 중요한 표현이었었죠. 뭐뭐로 덮여 있다. 커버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이 쉽게 이걸로 덮여 있대요. 근데 뭘로 덮여 있습니까? 스틱과 twig로 덮여 있대요. 자, 스틱은 뭐냐 하면은 막대기 같은 거에 나뭇가지 같은 거 갖다 스틱이라 그러고 동사로서는 붙이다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티커 아시죠? 스티커. 이게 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명사일 때는 막대기나 나뭇가지, 바로 이런 걸도 가리킵니다. 막대기 같은 거, 이런 것들로 덮일 수가 있대요. 또 하나가 이 twig라는 단어도 기억해 두세요. Twig은요, 나무의 잔가지들이에요. 그러니까 큰 가지 말고 이 잔가지, 큰 가지는 branch라고 그러고요. 작은 가지는 twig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 막대기나 아니면 잔가지 같은 걸로 이렇게 덮일 수가 있대요. 왜요? To be completely hidden. 완전히 hidden. 숨겨, 숨겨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딱 밖에서 못 알아보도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은 이게 밑에 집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기 힘들 정도로 이게 교묘하게 이런 나무 같은 걸로 덮여 있다는 겁니다. 요 밑에 바로 이 이십 피트 밑에 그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You can customize your shelter any way that you want to.
자, You can, 자, customize는 또 아주 중요한 동사가 나왔습니다. customize가 되면은 손님에 맞게끔 주문 제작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일괄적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손님 한 명당 한 명당의 필요에 맞게끔 따로 맞춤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customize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당신은 주문 제작해서 맞춤식으로 할 수가 있대요. 당신의 집을. 자, any way니까 어떤 방식으로고, 여기서 way는 방법, 방식이에요. That you want to. 그러니까 네가 당신이 원하는 원하는 어떤 방식으로든 그 집을 주문형으로 제작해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고 돈을 좀 많이 주면은 좀 더 복잡하게, 좀 더 화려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맞춤형이라는 겁니다. 이 집이. 자, 그 다음에
What more would you need if the world was burning above your head?
자, 이 재밌는 표현인데요. What more would you need까지가 앞부분이죠. 무엇을 네가 더 필요할 거 할 수 있겠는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네가 더 필요하겠는가? If 만약 이거 한다면 the world 그 세상이 was burning, burning은 불타는 거잖아요. 세상이 불타고 있다면 above your head 네 머리 위로, 즉 핵전쟁이 발생해서 지금 막 세상이 막 엉망된 겁니다. 세상이 막 불타고 막 그러는, 그러니까 바로 이 위로 핵전쟁 때문에 세상이 불타고 있을 때 이것만 이 집만 있다면 네가 뭘 더 필요로 하겠는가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네가 뭐 더 필요로 할 건가? 만일 세상이 네 머리 위에 있는 세상이 불타고 있다면, 즉 이거면 충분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일단 이걸 먼저 들어보시고 제가 재밌는 사진들을 보여드릴게요.
It can easily be covered with sticks and twigs to be completely hidden. You can customize your shelter any way that you want to. What more would you need if the world was burning above your head?
예, 사진 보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laughs> 재밌죠? 요게 길게 된 요게 집이에요. 이렇게 원통형으로 돼서 이렇게 둥그렇게 돼가지고 요게 요게 이제 땅속에 묻히는 겁니다. 요 안에 이제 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마 여기가 출입구 같아요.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위에서 들어가서 딱 닫고서 요 밑에서 사는 건데 요 안에 실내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게 거실, 아까 동그랗게 원통이죠? 요거면 요 안에 여기 뭐 소파도 있고 여기 티비도 있고 뭐 그죠? 뭐 장식장도 있고 여기 식탁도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그 안에는 길게 연결된 침실입니다. 오, 괜찮아요. 또 여기 보니까 이것은 이제 아이용, 자녀용 침실인데요. 이 층 침대로 네 명까지 잘 수가 있대요. 이게 자녀용 침실이고 여기는 뭐 화장실이네요. 변기도 있고 세탁기, 건조기 같은 거 여기 같이 그 원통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게요, 꽤 커요. <laughs> 이게 지금 보시면 열 명 정도 넘는 사람들이 이 안에서 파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꽤 많은 사람이 이렇게 거할 수 있고요. 또 흥미로운 게 이 바닥을 열면 이게 창고입니다. 여기, 여기 바닥에 이렇게 열면 이렇게 요 안에다 물건 같은 걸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 바닥에다가 이렇게 일종의 수납장 같은 게 밑에 이렇게 연결됐기 때문에 공간도 좀 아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기서는 아까 뭐 아까 나온 것처럼 거실에 있는 건데 티비도 있고 여기 뭐 냉장고도 있고요. 뭐 전자레인지도 있네요. <laughs> 이렇게 있을 거 다 있습니다. <laughs> 아주 재밌네. 그러니까 포, 핵, 핵전쟁 터질 때 여기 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집을 갖다 이만 불이면 살 수 있다. 그 재밌는 내용이었어요.
예, 오늘도 이렇게 흥미로운 뉴스를 봤고요. 무엇보다 영어가 중요하니까 영어 다시 한번 이해 안 되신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봐주시고요. 또 다음 주에도 재밌는 뉴스를 찾아뵐게요.